이거 선생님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 자, 562번 봅시다. 자, 562번. 자, 오른쪽 그림같이 한 모서리 길이가 2인 뭐 정육면체에서 DFH가 X라고 할 때 얘 값을 구하래. 그럼 잘 봐. 이것도 되게 어렵지 않아. 자, 잘 봐요. 얘들아, 이게 정육면체니까 얘가 2하고 2예요. 그럼 얘 길이는 몇이야?
루트 네?
어? 2루트 2. 그렇지. 몇 대 몇 대면? 1대 1대 루트 2. 오케이. 여기 2루트 2. 자, 그 다음에 정육면체 대각선 공식 기억나요?
네.
몇이었죠? 사실 안 해도 되는데, 자, 루트.
1, 3에
그렇지. A제곱, A제곱, A제곱이 3A제곱이었죠. 맞죠? 근데 A가 나가니까 루트 3, A 요렇게. 맞지? 근데 2니까 2루트 3이 되겠다. 그러면 여기 끝났네. 그럼 여기 길이는 여기 몇 도?
90.
그렇지. 90도가 되겠지. 그럼 피타고라스 쓰니까, 자, 옆에 삼각 그래서 옮겨서 해볼게. 자, 여기는 2루트 3. 아, 여기 미쳤나. 여기가 2루트 3. 자, 얘는 높이 정육면체 2. 자, 밑변 아까 했죠? 2루트 2. 됐니? 자, 근데 여기가 x야. 그럼 여기가 x. 자, 그럼 sin x부터 해보자. sin x. 자, 빗변분의 마주보고 있는 변이 높이지? 얘분의 얘. 2루트 3분의 2. 자, 곱하기. 자, 코사인 x 얘분의 끼고 있는 변 2루트 3분의 2루트. 됐나요? 자, 오케이. 그럼 계산만 마무리 해보자. 그럼 얘 하면 4인데 얘 3되니까 12.